안녕하십니까. 앨런골프아카데미 기술 분석실 윤프로입니다. 네, 스윙의 정석 기초편 네 번째 풀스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KPGA 투어 프로인 황우석 프로, 네, 지금은 개명했습니다. 이름을 황도현 프로인데 작년에 시즌 우승을 했기 때문에 황우석 프로라고 명칭하겠습니다. 네, 황우석 프로의 풀스윙 동작을 보면서 풀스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풀스윙 설명드리겠습니다. 풀스윙은 스탠스 넓이나 그 다음에 몸의 각도, 네, 이런 것은 풀스윙이라고 하프스윙과 쓰리쿼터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네, 풀스윙은 딱 한 가지 쓰리쿼터 스윙하고 다른 점이 지금 테이크백 피니시, 풀스윙 백이 4분의 3 스윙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정도의 샤프트가 이렇게 위치하는데 백 풀스윙을 백으로 완전히 다 돌리면 샤프트가 이렇게 더 기울어지면서 몸통이 더 꼬여지는, 네, 등판이 지금 다 보일 정도로 몸통이 더 꼬여지는, 예, 요 동작을 조금 더 만드는 게 풀스윙, 백 풀스윙이고요. 그 다음에 임팩트 지나서 피니쉬가 이 정도로 멈춰지는 게 4분의 3 스윙이죠. 3쿼터. 3쿼터 스윙이 이 정도로 귀 위쪽으로 몸을 올리면서 피니쉬를 되고요. 풀로 백 피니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몸통이 목표 방향으로 오른쪽 어깨가 다 돌아가는, 네, 그 다음에 복부 부분도 목표 방향으로 향해서 서 있는, 네, 이 동작까지 만들어주는 것이 풀스윙입니다. 네, down the line 사진 보면 지금 앞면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그 복부 부분이 완전히 목표 방향으로 가고 있고 오른쪽 어깨도 목표 방향으로 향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니 클럽의 원심력으로 인해서 클럽 헤드는 오른쪽 귀까지 위치하는 한 바퀴를 다 돌려주는 그런 스윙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풀스윙 체중 이동기를 보겠습니다. 네, 3쿼터하고 다른 점은 체중을 이동하는 구간이 3쿼터보다는 더 오른쪽, 테이크백 때 오른쪽, 피니시 때는 더 왼쪽으로 더 많이 폭의 이동이 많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테이크백, 셋업이나 테이크백, 하프 스윙, 쓰리쿼터를 지나서 백스윙 하는 동작은 다 비슷한데요. 오른쪽으로 조금 더 몸을 꺾다 보니 테이크백 top에서, 백스윙 top에서 좀 더 왼쪽으로 체중이 실려 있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 임팩트를 지나서 릴리즈 구간을 가면서 오른쪽 어깨가 목표 방향으로 다 돌아갔을 때도 왼쪽 발 안쪽으로 더 체중을 더 많이 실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3쿼터보다 풀백 스윙이 거리나 이런 면에서 조금 더 나오는 것이 이 체중의 이동폭이 좀 더 커졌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 더 나오는 것으로, 네, 그래서 풀스윙이라고 하죠. 네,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풀스윙을 정리해 드리면, 네, 3쿼터 스윙은 지금 보시는 여자 프로 선수 3쿼터 스윙 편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3쿼터 스윙은 왼쪽 팔이 샤프트와 90도가 돼서, 네, 이 정도에서 멈춰주는 게 3쿼터의 백스윙이고요. 풀 백스윙은 지금 황우석 프로가 보여주듯이, 네, 지금 이 옆 사진하고 이쪽 오른쪽 사진은 조금 더 어깨의 꼬임이 지금 여기 등판이 거의 다 보이듯이 어깨의 꼬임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것이고, 네, 임팩 다음에 피니시도 3쿼터는 이렇게 동작이 멈춰졌다면 풀스윙은 완전히 오른쪽 어깨를 목표 방향으로 밀어서 던져줘서 형태를 목표 방향으로 완전히 돌려주는, 네, 이런 형태를 풀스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3쿼터에서 백스윙은 조금 더 어깨를 더 코일링을 만들고, 그 다음에 피니시는 원심력에 의해서 오른쪽 어깨를 목표 방향으로 다 보내주는, 네, 이 동작이 3쿼터와 풀스윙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윙 법칙 스윙의 기초 네 번째 풀스윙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골프 스윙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편부터는 골프의 원리, 골프 스윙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앨런 골프 기술 분석실 윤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